안녕하세요. 해외반응 전해드리는 월드입니다. 저는 입맛이 없고 얼큰한 게 땡기는 날에는 부대찌개를 먹곤 합니다. 한국인의 맛, 맵고 얼큰한 맛을 즐길 수 있고 밥과 함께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찌개인데요. 6.25 전쟁이 일어난 후에 극도로 가난해진 한국은 먹거리가 항상 부족했습니다. 이에 미군과 관련된 일을 하던 한국 사람들이 경기도 동두천, 양주, 의정부, 평택, 군산에 주둔하던 미군 부대의 핫도그나 깡통에 들어있는 통조림 햄을 이용해서 고추장과 함께 찌개를 만들었는데, 한국이 정말 가난하고 힘들던 전쟁 직후 초기의 부대찌개는 미군의 보급품을 몰래 빼낸 음식을 재료로 사용했기 때문에 부대찌개라는 명칭으로 불렸습니다. 미군 부대가 밀집해 있는 의정부를 중심으로 전국적으로 빠르게 퍼져나갔고, 가난을 벗어나 선진국의 반열에 올라있는 현재의 한국에서도 수많은 식당이 생길 정도로 인기가 많은 음식입니다. 심지어 햄 하면 생각나는 회사 스팸의 공식 홈페이지에는 부대찌개 사진이 올라온 홍보 문구가 있을 정도입니다. 요즘에는 즉석식품인 라면, 우동, 당면, 치즈 등 여러가지 사리들을 첨가해 먹기도 합니다. 부대찌개는 한국의 전쟁과 가난의 사연이 담긴 한국과 미국의 퓨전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담으로 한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전 미국 대통령인 린든 비 존슨의 이름을 따서 존슨탕이라고 부르는 지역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런 사연 깊은 음식인 부대찌개의 사진이 해외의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왔는데요. 수백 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면서 외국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부대찌개를 보는 외국인의 생각은 어떤지 해외 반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대찌개에 신라면을 넣고 먹어봤는데 최고였어. 신라면은 세계 최고의 봉지라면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햄, 치즈, 핫도그, 김치, 라면 등을 넣어서 만들면 좋아. 맵고 빨간 고추장도 잊지 말고. 전쟁으로 가난해진 사람들이 만든 미군의 음식으로 만들어진 음식이야. 사연이 있는 음식이지. 그런 사실은 몰랐어. 알려줘서 정말 고마워. 이제서라도 알아서 다행이야. 나는 처음에 음식의 생김새를 보고 조금 거리를 두고 있었는데 한번 먹어보니까 생각이 바뀌었어. 정말 맛있더라고. 나는 일 때문에 한국에서 지낼 때 가끔 식사로 부대찌개를 먹었어. 사진이랑 똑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햄은 무조건 들어가 있었지. 한국의 다른 찌개처럼 부대찌개도 맛있어. 한국 회사에서 명절에 햄이나 참치를 주곤 해. 나도 예전에 한국에서 살 때 스팸이랑 참치를 받았어. 가끔 스팸이나 참치가 아닌 것을 주기도 하지만 난 스팸이랑 참치를 받는 게 더 좋더라. 저 음식을 먹을 땐 조심해야 해. 난 처음 먹었을 때 생각과는 다르게 너무 맛있어서 허겁지겁 먹다가 셔츠에 소스가 묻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어. 너희들도 만약 먹게 된다면 천천히 먹는 게 좋을 거야. 한국이 엄청나게 가난할 때 그들은 단백질 섭취를 위해 남은 패티, 핫도그, 햄 등을 미국 기지에서 수급해와서 만들었어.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음식이지만 현재 저 요리는 번쩍 소리가 나는 음식으로 바뀌었지.
나는 이 음식이 그립다. 예전에 해적선처럼 지어진 한 식당에 가곤 했어. 그곳에선 훌륭한 한국의 부대찌개를 맛볼 수 있었어. 저 음식 당장에라도 먹어보고 싶다. 근데 왜 저 음식이 부대찌개인 거야? 저 음식은 한국전쟁 직후 가난하고 힘든 한국인들이 미군 부대의 음식들을 모아서 만든 찌개라 그런 거야. 나는 예전 서울에서 지냈었고 부대찌개를 자주 먹었는데 그게 부대찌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는 몰랐어. 제발 저 부대찌개를 내 얼굴에 부어줘. 부탁할게. 얼굴이 엄청 따끔거릴 것 같은데 근데 장점을 보면 더 가까이서 냄새를 맡을 수 있겠네. 부러워. 부대찌개 너무 좋아해. 이 요리는 한국 전쟁이 끝난 직후 미군 기지에서 들여온 잉여식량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거야. 한국에 갔을 때 부대찌개 가게에 들어가 봤는데 너무 좋았어. 내 입에는 침이 고였고 특히 겨울에 먹게 된다면 정말 최고야. 나는 의정부에서 군복무를 했었는데 음식을 다 모아놓은 그런 곳인 줄 알았어. 근데 잘라낸 핫도그와 녹인 치즈, 그리고 라면을 넣고 함께 먹은 뒤로 나는 그 음식이 한국에서 제일 좋아졌어. 어떤 사람들은 부대찌개의 생김새를 보고 혐오스럽다고 할 수 있지만 내 생각은 달라. 저 음식이 처음 나왔을 무렵 한국은 전쟁 직후여서 많이 힘든 상황이었고 만약 내가 그 상황이었으면 세상 누구보다 저 음식을 맛있게 먹어치울 자신이 있어. 양이 정말 많아 보인다. 한 번에 다 못 먹을 정도야. 근데 정말 맵고 짜 보여. 나트륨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 최근에 우리 집에서도 직접 만들어 먹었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어. 다른 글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 치즈를 넣으면 매운맛을 줄여주고 육수의 풍미를 더 좋게 만들어준대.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리였습니다.